링을 봐봐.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. 링을 잘 기억해둬. 작업을 마쳤습니다.
어우, 선명해졌어.
어떻습니까? 지금 저 뒤에 비친
저 뒤에 빛이 그냥 반짝거리잖아, 저기.
확실히 다르죠?
와.
안녕하세요, 다이바이TV입니다. 이번 시간은 주방 싱크대 상판 어렵지 않게 광택 4개입니다. 보통 인조대리석으로 많이 돼 있어요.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처음에 시공하면 굉장히 보기 좋죠. 그런데 오래되면 이렇게 무광이 돼버리고 스크래치나 이런 거 되게 많습니다. 조명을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.
더 잘 보여?
링을 봐봐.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. 링을 잘 기억해둬.
Swirl mark 같은 게 봐.
그치? 명확하게 안 보이잖아. Dent scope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안 보이겠지.
이거 보이지가 않는데?
이런 정도 수준이야. 반사 자체가 안 되는 거야. 보통 이런 거 한두 군데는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노랗게 보이죠? 카레가 시간이 경과된 다음에 스며든 거예요. 지워도 안 지워집니다. 이쪽에 보면 김치국물도 있어요. 김치국물이 정말 스트레스 받는 게 잠깐만 묻어 있어도 금방 스며들어요. 잘 닦이지가 않아요. 생활 스크래치나 각종 오염물, 음식 얼룩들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게 처리하고 광을 내는 작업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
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냐?
이 정도는 있어야 돼. 집에 충전들이 있으시면 좋아요. 이건 유리 닦기 스펀지입니다. 물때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는 스펀지인데 싱크대에 사용하는 거 추천합니다. 드릴 광택 패드 5인치예요.
세트로 팔아 이렇게?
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가격이 차이가 없어요.
똑같다.
차량용으로도 요긴하게 쓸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되고 광택을 내는 제품 이거만 한 게 없습니다.
피칼 케어?
광택제인데 방구공 닦는 거예요.
그래.
여러 곳에 연마하는 건데 싱크대에 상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정말 무수히 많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최고입니다. 이 조합 말고도 여러 가지 조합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해본 가장 간단한 조합이 이거예요. 물론 좀 더 고급적인 방법이 있는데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 순서, 유리 닦기. 하나에 2,000원도 안 해요. 이쪽 면이 미세 다이아몬드 가루가 묻어있는 면이라서 이걸로 연마를 할 수 있어요. 싱크대 상판은 굉장히 무른 재질이에요. 충분히 연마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면으로 얇게 다듬어 줄 거예요. 쓰다 보면 이 부분이 많이 마모가 될 수 있거든요. 여유 있게 준비하시고 광택은 연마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이는 붉은 스크래치들은 이걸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. 이거는 다른 방법을 이용해야 돼요. 미세한 잔 스크래치들 이 정도만 지워도 광택이 확 살아납니다. 자, 이런 음식 얼룩, 김치 국물이나 카레 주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물을 뿌리고 유리닦기로 문질러 주세요.
뭐 싹 없어졌네?
어차피 두께거든요. 좀 남아있으면 더 밀어주면 되는 거예요.
하얀 물 나오네.
이렇게 벗겨지는 거예요. 김치 국물하고 카레가 사라진 거예요.
완전히 사라졌어.
그리고 나서 부드러운 면입니다. 좀 더 곱게 갈아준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 부분 끝난 거야. 면이 정리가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오염물하고 잔 스크래치를 싹 제거한다고 보시면 돼요. 빌트인 되어 있는 가스레인지는 이렇게 해놓고 하셔야지 수월합니다. 연마를 하겠습니다. 2차적으로 한번 이렇게 쫙 밀었는데요. 이 정도 면적에 이거 두 개 가지면 웬만큼 돼요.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, 한 세트를 더 쓰시면 됩니다. 여기 표면을 비교를 해봐. 이거하고 이거하고.
아, 거칠음이 좀 사라졌구나.
그치? 이 상태로 계속 작업을 하면 힘만 들지.
정말.
하나 2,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. 아낌없이 쓰세요. 그게 속편합니다. 덜 된 부분 마무리 해줄게요.
1차 연마는 끝났습니다. 여기 있던 거를 한번 걷어내 주는 게 좋습니다.
하얀 국물 나오네. 베지밀 같아.
이만큼 갈아내는 거야. 윗면을 이용해서 2차 연마를 해볼게요. 2차 하다 보면 기존에 덜 갈린 데 느껴져.
감이
스무스하게 되는 데가 있고 거친 부분이 있어. 추가로 더 해주고 싶으면 뒤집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연마는 마쳤습니다.
뭐가 또 있어?
광을 내줘야지.
아,
면을 고르게 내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원래 상태에서 광을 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광을 내면 광이 덜 올라와요. 잔 스크래치가 있기 때문에 굴절되고 해서 광이 덜 올라오죠. 잔 스크래치하고 위에 있는 오염물질을 제거해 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광을 내야지 훨씬 광이 예쁘게 잘 나옵니다.
때가 계속 나오는구나.
계속 나오는 거예요. 아주 미세하게 갈아낸 겁니다. 깔끔하게 닦아주세요. 잘 말랐으니까 광택 작업을 내줄 텐데 육각 생크로 돼 있는데 드라이버 비트 끼우듯이 끼워주시면 돼요. 4인치 제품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벨크로로 돼 있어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. 광택을 낼 때는 양모 패드라고 하는데 이런 패드가 좋아요. 지금 이 과정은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거예요. 다이바이TV를 보시는 분들에게 제일 좋은 조합이라고 봅니다.
집에 늘 일어나는 다 있으니까.
없으면 그냥 주변의 지인들한테 한번 빌리세요. 면이 넓으면 배터리 충전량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충전 한번 더 해서 진행을 하세요. 속도는 저속으로 해주시고요. 토크는 최고로 하지 말고 익숙해지면 최고로 하세요. 드릴 모드로 해주세요.
회전이 빨라야 될 것 같은데?
회전이 빠르면 당연히 좋아. 컨트롤을 하기가 어려워서 그래.
힘들어? 아, 근데 회전이 그렇게 빨라지지 않잖아.
초보자분들은 힘을 가압을 해야 되거든. 이렇게 혼자 놀거나 이게 딸려갈 수 있어. 그러니까 작업자가 안정적으로 하려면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저속으로 해놓고 하는 게 좋아요. 조금 해보면 금방 감 옵니다. 카레하고 김치국물 있던 자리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너무 많이 짰다. 너무 많이 짠 거예요 이거. 잡을 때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여기를 잡고 회전하기 때문에 여기 닿으면 뜨거워요. 살짝 이렇게 잡으세요. 돌립니다. 회전 방향을 이렇게 해주세요. 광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온도. 이 면이 달궈져야 돼요.
아.
뜨거워질수록 광택이 잘 나요. 여러 군데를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. 이 부분 하고 지나가고 이 부분 하고 지나가고 하세요. 뜨겁게 달궈지면 광이 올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.
오, 야, 이쪽 선명한데 좀 뿌옇잖아. 확 차이 나네. 오, 이거 봐. 빛깔이 자체가 다르다. 오, 맨들맨들맨들.
이렇게 깔끔하게 광택이 잘 나옵니다. 그리고 드릴 사용하실 때 위에 자꾸 이렇게 했었잖아요. 압을 줘야 되거든요. 드릴마다 다르겠죠. 이렇게 하면서 얘를 데리고 다니면서 하는 거야. 이걸로 힘을 눌렀다 풀었다 하면서 광택을 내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쫙 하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깜짝 놀랄 겁니다. 광택 작업도 끝났습니다. 묻어있던 약재를 깔끔하게 주방 세제를 이용해 가지고 더러운 천으로 닦아주겠습니다.
작업을 마쳤습니다.
어우, 선명해졌어.
어떻습니까?
저 뒤에 빛이 그냥 반짝거리잖아, 저기.
확실히 다르죠?
와.
광택은 잘 올라와요. 자, 어때?
우와. 차이가 확 나네, 아까랑.
유리 비슷하게 그런 효과가 나요.
맞아, 여기 비치는 게 벌써 달라. 저쪽에 안 한 거 있잖아, 저쪽에.
안 한 쪽 한번 볼까요?
봐봐, 벌써. 이거만 봐도 뿌옇잖아, 이렇게.
그걸 보여드릴게. 자,
뭐야, 이거. 안 한 쪽이고요. 아유, 칼이잖아, 칼. 이거랑 이거랑. 서서 봐도 이쪽에 깔끔하고 이쪽에 뿌옇고.
어떤 코팅제도 한 게 아니에요. 연마 광택만 한 겁니다.
연마 광택만 해도 코팅 작업하면 더 좋지 않을까?
코팅을 하면 좋긴 합니다. 문제가 오래 가지 못해요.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히 덧방을 해주거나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상당히 귀찮은 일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연마 광택을 한번 내놓으면 그래도 꽤 오래 가요. 저는 이게 좀 더 낫지 않나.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코팅제 바른 이상의 효과가 납니다. 작업을 마무리를 했고요. 전체 주방 싱크대 하시면 두세 시간 잡고 하시면 될 거예요. 배터리가 좀 적은 것들은 충전 한 번으로는 안 됩니다. 두세 번 정도 하실 수도 있어요. 총 금액을 알려드릴게요. 피칼 광택제 8,000원이고요. 광택 패드 이것도 한 8,000원 합니다. 요거 4개 들어갔어요. 이것도 8,000원. 드릴만 있으면 이 정도 비용으로 충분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선명하게 창문 유리창 비친 것까지 확인이 됩니다. 그런데 이런 굵은 스크래치는 안 됩니다. 두꺼운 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따로 시간이 되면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적은 비용으로 어렵지 않게
어렵진 않은데 힘은 좀 들었어.
조금 힘은 드는데 날 잡아가지고 충분히 하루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광택 작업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영상 보고 따라해 보세요.
아내분한테 사랑받을 수 있어요.
100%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
어우, 새 거가 됐어. 마누라한테 뭐, 자기야 한번 와서 한번 봐봐 이거.
우와! 완전 반짝반짝인데? 때 다 없어졌다.